저 김고은 씨랑 이제 최민식 씨, 유해진 씨 이렇게 세 분 배우분들께 질문 드릴게요. 먼저 김고은 씨의 그 화끈한 굿판 잘 봤고요. 근데 그 굿판을 보면서 되게 엄청난 에너지나 체력적인 소비가 있었을 것 같아요. 좀 어떻게 준비했는지 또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촬영했는지 궁금하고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신 두 선배 배우분들도 되게 그 김고은 씨의 에너지를 같이 느끼셨을 같이 느끼셨을 것 같은데 옆에서 지켜본 소감이 좀 궁금합니다.
어, 네, 일단 어, 굿 장면은 하루 전날에는 이제 전체 리허설을 다 같이 했었고요. 그리고 당일날 촬영할 때는 어, 감독님과 스태프분들의 배려로 어, 카메라 네 대로 촬영이 이루어졌었습니다. 그래서 어, 네, 촬영 감독님들 네 분이서 함께 어, 촬영을 했고 하루 안에 끝낼 수 없었던 분량이었던 것 같은데 어, 하루 만에 촬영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따로 제가 뭐 준비를 한 거는 그 굿, 굿을 할 때 그런 퍼포먼스나 그런 것들을 좀 선생님들하고 연습을 많이 뭐 했고요. 어, 네, 체력, 체력적으로는 어, 하루 만에 촬영을 할 수 있어서 어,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래도 잘 <laughs> 힘들지 않게 끝냈던 것 같습니다.
네. 김고은 배우의 굿 연기를 보면서 그 최민식 배우님과 유해진 배우님 어떠셨는지도 질문이 있으셨는데요. 예, 유해진 배우님부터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그 고은 씨가 되게 말은 편하게 하는데 아 정말 그 어, 짬짬이 그 시간 날 때마다 그 뭐 경문이라 그러나요? 그거 외우지 뭐 또 직접 그 현장에 오신 그 어, 무속인 분들한테 쫓아다니면서 계속 그 레슨 받지. 정말 그러니까 배우들은 아 내가 저 역할을 했, 하면 어떨까라 이렇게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는데 그렇게 생각을 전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내가 저 역할을 한다면은 야 정말 피말리는 연습이 어, 해야 되겠구나. 예. 저를 저 에너지를 또 어떻게 끌고 오지? 그런 걱정의 시선으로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예.
저 역시도 전에 제작보고회 때도 잠깐 뭐 우스갯소리 비슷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음, 절대 우스갯소리가 아니었고요. 진짜 야 저러다 뭔 일 나는 거 아닌가 할 정도로 옆에서 라이브로 봤을 때 어, 굉장히 그때 카메라가 네 대로 찍었는데 아주 그 몰입도는 대단했습니다. 예, 여러분께서 직접 영화로 보시, 영화를 보시면서 확인해 보셨겠지만, 음, 그런 아주 그 예를 들어서 물리적인 몸의 힘듦보다 이게 어떤 그 배역에 철저히 그 이렇게 몰입하고자 하는 그 배우의 어떤 그 프로페셔널한 어떤 그 느낌들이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예.
네, 답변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 있으신 기자님, 네, 마이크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정면 봐주시고, 예, 그, 화이팅, 한번 에너지 크게 느껴지는 네, 화이팅 컷.
뭐가 나왔다고 거기서. 겁나 험한 게.